헬스장에서 사는 이수진입니다. 이걸 깔고 앉고 깔고 앉고. 전 퇴근하고 왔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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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바디 프로필 준비가 잘 돼가고 있죠. 그 외국에서 핫한 이어폰 줄 두 번 감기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감기더라고. 아직 조금 울퉁불퉁한 살은 있지만 감았죠? 응? 악플 달까봐 무서워갖고 아주 힘들게 사는겨. 그러니까 악플 좀 그만 달고 너무 나를 미워하지 마시고요. 헬스장에서 사는 이수진입니다. 아이고 오늘도 그냥 응? 트레이너 선생님이 식단을 챙겨주셨어요. 하도 열심히 나오니까 또 제가 열심히 또 수박 주스도 사다 드리고. 나는 왜 이렇게 잘려 근데? 잘 보이죠? <laughs> 아우 이게 지금 마스크 끼고 운동하려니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무튼 선생님 수박 주스 하나 사다 드리고 다시 이제 그리고 약간 물물 교환하는 느낌이 들어. 선생님이 제게 샐러드를 주시. 어머, 감자까지 세트로. 이걸 깔고 앉고 깔고 앉고. 이건 카톡이 이렇게. 아우. 전 퇴근하고 왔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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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트레이너가 추천한 식단. 빠바밤. 어머. <laughs> 일단 좀 먹고, 저는 아까 닭가슴살 트러플 오일 뿌려가지고 좀 먹었고, 점점 단백질을 늘려가고, 그래야지 근육을 빵 만들고 뺐을 때 좀 근육만 남는 거죠. 피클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사실. <laughs> 먹고 있어요. 야채를 별로 안 먹던 제가 점점 야채에 익숙해지면서 몇 번의 바디 프로필과 몸 촬영을 거치니까 익숙해졌네요. 근데 이 매운 것에 대한 <laughs> 피클에 대한 이 양념에 대한 갈망. <laughs> 사실 되게 한가한 <laughs> 월요일인데 좀 한가했어요. 코로나로 사람들이 되게 취소가 많이 돼갖고 우리는 좀 노인 환자분들이 많으셔갖고요.
추석 전까지는 한가하지 않을까? 추석 전에 또 어르신들 바쁘거든요. 한 2주간은 진짜 한가해요. 근데 옛날엔 추석 전주부터 해갖고 추석 있는 주 해갖고 막 2주간 외국여행 간 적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외국도 못 가고 운동이나 하고, 사실 이 시간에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데가 아닌데 헬스장 이제 모든 수업이 또 없어졌어요. 아마 이 감기 사태가 지나가고 나서 이제 뭐 백신도 뭐 풀리고 우리가 다 이제 이 사태가 진정되고 낫게 되면은 한 2, 3년 뒤에 이 영상을 보면 추억으로 남겠죠. 그땐 이랬어. 헬스장이 막 텅 비어가지고 여기 단체 수업 스피닝 수업이 막 취소돼가지고 <laughs> 여기서 밥을 먹고 <laughs> 추석 전에 환자도 없어가지고 <laughs> 응? 어디 놀러도 못 가고 <laughs> 환자도 없는데 코로나라서 이렇게 그냥 운동이나 하고 면역력을 높이고 살아야 되니까 우리가 그렇게 지냈었어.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오겠죠? 감자 먹어야지. 선생님이 이렇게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꼼꼼히 챙겨주시고 아주 그냥. <laughs> 약간 코로나로 수업이 다 취소가 됐대요. 초등학교 아이를 두는 엄마들이 또 헬스 그거 하러 안 오니까. 탄수화물 먹으니까 힘이 난다. 먹고 러닝 20분, 그 다음에 근력 운동 1시간 반 하겠어요. 아직 전 뚱뚱하지만. 아까 인스타 사진도 올렸거든요. 여기에 저희가 52세라는 걸 참고해서 한번 보세요. <laughs> 바디 프로필 준비가 잘 돼가고 있죠. 이렇게 내가 이 외국에서 핫한 이 이어폰 줄 두 번 감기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감기더라고. 아, 나 지금 뭐 먹어갖고 좀 그런가? 감았어요. 아직 조금 울퉁불퉁한 살은 있지만 감았죠? 응? 아이고 아이고. 풀로자. <laughs> 이제 뭐 확진자 막 밖에도 못 나가고 애기 보느냐고 그런 아줌마들이 이 영상 보고 악플 달까봐 너는 허리를 이어폰 줄로 허리에 두르고 그러냐? 막 우리는 밖에도 못 나가는데 넌 신났냐? 막 이럴까봐 무서워갖고 올릴지 말지 고민 중이긴 한데요. 아유, 감자 맛있겠다. 저도 이렇게 감자하고 닭가슴살 먹기 힘들어요. 다들 힘들게 사는겨. 그러니까 악플 좀 그만 달고. <laughs> 다 못 먹잖아 이것도. 닭가슴만 쏙 빼먹고. 너무 나를 미워하지 마시고요. 아, 힘들다. 아휴, 카메라를 낮추고 아휴, 앉아서 찍어야지. 아휴. 운동을 요새 거의 막 주 7일 운동, 주 6일 운동 했더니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요.